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욥기 39장에서 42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42장 1절에서 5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오늘로 해서 긴 욥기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우리는 여러 각도로 고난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고난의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세 친구들과 욥, 그리고 엘리후와 하나님의 대답을 통해 천천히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속이 시원합니까? 아, 고난의 뜻이 이거였구나 하십니까? 근데 아마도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기는 고난에 대해 깊은 통찰을 주는 성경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인간에게 임한 고난에 대해서 명쾌하게 답을 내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살펴봤듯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에 빠진 욥에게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고난을 당한 것은 이런저런 이유야 하고 말해준 것이 아니라 인간의 지혜로는 답할 수 없는 어려운 질문을 하면서 욥의 한계를 간접적으로 지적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욥에게 그렇게 대하셨을까요? 그냥 속 시원하게 네 고난의 이유는 이거야 라고 말해준다면 욥도 좋고 지금 성경을 읽는 우리도 좋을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는 전적으로 우리 한계가 있는 인간의 생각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한 가난한 집의 아이가 TV에서 미국의 하버드 대학이 좋다는 것을 보았다고 칩시다. 그래서 아빠한테 아빠 이 다음에 커서 자기는 유학을 가겠다고 하니까 아빠는 흔쾌히 보내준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TV를 보니 미국 학비는 엄청 비싸다고 소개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걱정하며 아이가 묻습니다. 아빠, 우리 집은 가난한데 어떻게 내가 유학을 갈 수 있어요? 보내주실 수 있어요? 그러자 아빠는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습니까? 맞아, 우리 집은 가난한데 아빠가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있으니까 그 수입에서 몇 프로를 적금을 들고 부족한 부분은 어디 은행을 통해서 이자 몇 프로짜리로 대출을 받으면 될 것 같구나, 이야 라고 할 것 같습니까? 아마도 아닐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야, 넌 그냥 공부나 열심히 하면 돼.
아빠는 압니다. 아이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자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설명은 건너뛰고 아이에게 그런 건 아빠에게 맡기고 공부만 할 것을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욥이 딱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너에게 필요한 것은 나의 자세한 답이 아니라 창조주이자 구원자 된 나 하나님을 굳게 믿고 지금을 잘 견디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욥을 만나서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을 하면서 너는 모르지만 나는 그 모든 것을 다 안다는 것을 알려준 것은 지금의 고난은 말로 설명되어진다기보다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 해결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욥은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고 오늘 말씀처럼 말합니다. 2절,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을 압니다. 그러니까 악까지도 사용하여 선하게 이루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모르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크신 계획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는다는 고백입니다. 여기에 고난을 대입해서 말해보자면 하나님은 이 고난 속에서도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크신 계획 가운데 고난의 부정은 주님의 긍정으로 그 뜻이 성취될 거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제까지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자신의 한계가 있는 지혜 속에서 나는 의인인 것 마냥 함부로 떠들어댔음을 고백합니다. 3절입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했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했다. 마치 지금의 우리처럼 왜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죽게 내버려 두시냐고, 무고한 영혼들이 전쟁으로 죽게 내버려 두시냐고, 믿음 좋은 내 가족이 왜 병들어야 하느냐고, 하나님을 자신의 머리로 판단하면서 내가 뭐라도 된 것 마냥 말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욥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 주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다. 사람이 보기에 무의미하고 실패 같은 상황 속에서도 창조주 하나님은 고난과 같은 부정도 긍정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욥의 인식이 바뀌게 되면서 그는 더 이상 고난의 이유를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욥기의 하이라이트죠. 오늘 말씀 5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했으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즉 고난을 통해서 욥의 눈이 열린 것입니다. 욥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고 전능자의 마음, 주님의 그 크신 계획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삶의 문제의 이유에 해답이 되는 창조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내게 이런 축복을 주시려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는 그 어떤 이론이 필요하거나 정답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솔직히 고난에 대해 질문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질문자의 태도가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를 믿으면서 자기 지혜를 포기할 때, 그렇게 고난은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을 알게 될 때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네 인생엔 수많은 난제들이 있을진데 부디 오늘의 욥을 기억하면서 오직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청년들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문제 앞에서 무엇보다 모든 것이 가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달라고, 이제는 귀로만 아니라 눈으로 주님을 보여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봅시다.